요즘 배달앱 검색 1위라는 디저트, 두바이 쫀득 쿠키. 저도 궁금해서 먹어보려고 했는데요. 구할래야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회사 점심시간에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주어진 시간은 1시간! 점심 끝나기 전에 완성 못하면 그냥 굶어야 돼요. 그래서 만든 초간단한 실패 없는 두쫀쿠 레시피.
Let's go!
오늘 쓸 재료는 이 정도입니다. 마시멜로 160g, 버터 32g, 카카오가루 20g, 탈지분유 16g, 우유 10g, 물엿 8g. 우유랑 물엿은 딱딱해지는 거 방지용인데 이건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피스타치오 페이스트는 시판용이고 카다이프는 미리 볶아둔 걸로 쓰겠습니다. 점심시간이라 최대한 생략을 했어요. 화이트 초콜릿 100g을 녹여서 볶은 카다이프에 피스타치오 페이스트 200g 넣고 같이 섞어줄게요. 총 300g 나오니까 필링은 30g씩 해서 10개로 나눠줍니다. 소분한 필링은 바로 냉동실에 넣어둘게요. 우선 물엿이랑 우유는 미리 섞어두고 마시멜로 160g을 최약불에서 천천히 굴립니다. 완전 녹이기 직전 한 덩어리처럼 뭉치기 시작할 때 불을 끄고요. 불을 끈 상태에서 카카오가루 20g, 탈지분유 16g을 채쳐서 넣어줍니다. 마시멜로가 살짝 갈색빛이 돌 때 물엿이랑 우유를 넣어주세요. 마시멜로 딱딱해지는 거 잡아주는 역할입니다. 질감이 슬라임처럼 나오면 식용유나 버터를 바른 종이에 펼쳐주시고 1분 정도 식혀주고 13에서 14g씩 나눠주세요. 필링 개수에 맞춰서 10개 준비해둘게요. 냉동실에 넣어둔 두쫀쿠 필링을 꺼내서 하나씩 감싸주세요. 둥글게 굴려서 모양 잡은 다음 코코아 파우더 굴리면 완성! 점심시간에 만든 것 치고는 꽤 잘 나왔습니다. 줄 서서 먹을 필요는 이제 없는 것 같아요. 결과가 어찌됐든 유행 막차는 탄 것 같아요. 이제 다시 회사원 모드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음 점심시간에 뭐 하면 좋을지 추천해주세요.
그래도 회사 돈으로 먹으니까 좋다.
딥워크였습니다.